연령층이 더 낮아지는 것이 문제인 거예요. 형법상으로는 범죄가 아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미성숙하기 때문에 정말 그 피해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도 문제잖아요. 그죠?
네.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요즘에 되게 대두되고 있는 화제거리가 있는데요.
네.
촉법소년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예, 예, 예.
성인이 되지 않은 학생들이 촉법소년이라고 법에 구애받지 않는 그런 학생들이 엄청나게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고 있어요.
예, 예. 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니래도 이 뉴스를 들어보면 막 지금 신종 단어 같은데도 <laughs> 촉법소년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참 이렇게 뉴스에 뜨대요. 그래서 이 애들이 지금 뭐 차량을 절도를 해서 뭐 서울서부터 뭐 어디까지 대전 뭐 어디까지 막 무면허로 운전을 하다가 사람이 죽고, 또 막 뺑소니를 해서 또 이제 결국은 사람이 죽고, 또 이 애들이 살인을 하고 강도를 하고 강간을 저지르고, 이게 지금 매년 증가하는 추세라 그러더라고요. 이게 촉법소년인 것을 아이들이 또 더 잘 알아가지고 더욱 그 범죄 행각에다가 막 더 빨려드는 거야, 애들이. 근데 이제 예전에도 이제 뭐 범죄가 없었지는 않았죠. 뭐 청소년 범죄라는 것이 있긴 있었죠. 그죠? 근데 이제 지금은 이 연령층이 더 낮아지는 것이 문제인 거예요. 더욱더 이제 뭔가 좀 지능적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정말 어른들 이렇게 우리가 세대에서 볼 적에, 아, 저게 어떻게 아이들이 지금 저런 일을 저지를 수가 있을까만큼. 지금 보면은 건강하지 않은 청소년들, 정말 정신적으로 방황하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고, 또 가정적으로 보호를 못 받는, 그러다 보니까 욕구불만이 생기고 스트레스가 생기고 하고 싶은 거는 너무나 많은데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보호를 못 받는 아이들이 너무나 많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소년법으로 이제 만 14살 미만인 소년들이 정말 큰 범죄를 저질러도 형법상으로는 범죄가 아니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미성숙하기 때문에 합리적인 생각을 못했고 제대로 된 인격이 아니기 때문에 미성숙하기 때문에 그냥 범죄에 노출이 되었지, 성인들이 아니다 보니까 다 이러고 교육시키면 성숙한 인격자가 되니까 법에서 이제 배려를 하는 것이 이게 촉법소년에 대한 어떤 뭐 그런 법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나이에 따라서 처벌 수위는 다르다 한다 그지만 이 아이들이요, 나이만 어릴 뿐이지 성인 범죄보다는 더 악랄해지고 범죄의 강도가 더 커진다는 것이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만큼 지금 가정적으로 우리가 또 학교 교육이 뒷받침이 안 된다는 것인데, 이혼 가정이 증가하고 있고, 또 학교로 가면 교권이 타락하여 선생님 말을 말 같지 않게 생각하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불안정한 사회죠. 그리고 금전 만능주의다 보니 소년 범죄가 해마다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정말 예전에는 정말 그 기존의 어떤 우리 지금 한 50대, 40대 이상의 어떤 그 우리 사회인들은 정말 땅을 보고 하늘을 보고 정말 물 흐르는 것을 보고 자란 기성세대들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굉장히 각박한 현세대죠. 놀이 문화도 정말 컴퓨터 게임에 어떤 중독되어 있어 버리고 아주 정신적으로 피폐해져 버리고, 그리고 음식 문화도 아주 패스트푸드로 아주 그런 걸로 다 먹게 되죠. 그죠? 근데 이제 이 촉법 소년들의 어떤 가정으로 들어가서 본다면은 그 조상계가 예전에는 이런 범죄라든가 이런 나쁜 일을 저지른다든가 이런 것들이 나이가 좀 더 이렇게 조금 지연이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그 어떤 그 범죄 행각들이 더 지능적으로 되고, 이 살인이나 강도, 강간이나 절도라든 것이 지금 어린애들한테 10살 그 안팎에 있는 아이들이 천인공노할 사건들을 저지른다 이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인 이슈거리가 되고 너무나 문제거리가 되고 있는데, 이 영계의 세상을 보더라도요, 예전보다는 모든 것이 디지털화되고 반도체화되고, 이 정신계가 정말 영계의 세상도 이 우리가 인간 세상에 있는 앞에 있는 후손 뒤에 있는 조상을 본다 그러지 않나요? 모든 것이 빨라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 뭐 한 유치원 가기 전 애들이 벌써 휴대폰을 보고 온 세상을 지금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디지털화되고 반도체화되지 않았습니까? 눈으로 보고 겪고 정말 체험하고 있는 것들이 모두 다 빨라져 버리다 보니까 뒤에 있는 조상계에도 모든 것이 빨라지고 있는 거예요. 이 기존의 어떤 우리가 기성세대에서 볼 때는 저게 정말 아이들이 저질렀는 일이 맞나 안 맞나 정말 판가름하기 힘들 만큼 이 정말 영계의 세상도 옛날과는 달리 더 좀 진흥화돼 버렸고 더 빨라져 버렸고, 천인공노할 사건들이 우리가 이제 그런 영계에 있는 조상을 원 많고 한 많은 조상이다 그러고 하는데, 그 가정에 정말 그렇다고 해서 지금 현재 또한 굉장히 모범적으로 자라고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자라고 있는 아이들도 많은데, 이 촉법 소년들이 나날이 나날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이 그 나이의 어떤 범주가 더 어린 나이로 지금 내려가고 있다는 것이 정말 신을 다루고 있는 신제자로서도 정말 깜짝 놀랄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데, 그러면 이게 나아지려면 가장 우선시 바뀌어야 될 게 무엇일까요?
네네.
일단은 정말 피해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도 문제잖아요. 그죠?
네.
아무리 촉법소년이니 청소년 범죄니 14살 미만이 저질렀다 한다지만 각 가정에 정말 피해자 죽음으로 몰고 가는 일만큼은 막아야 되는데 조금 현행법상의 어떤 그런 것도 조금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정교육이 되었던 가정적으로 또한 학교 교육이 되었던 이런 쪽으로도 조금 아이들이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그리고 사회의 어떤 문화가 지금 굉장히 급변하는 어떤 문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청소년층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미래를 우리 책임질 어떤 차세대의 어떤 아이들인데 정말 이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조금 더 편안하게 자랄 수 있는 그런 국민적인 어떤 그런 시행 어떤 그런 법이 어떤 사회 문화가 정말 만들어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